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경카페입니다.
안경카페입니다. 오늘은 바슈롬의 레이셀 신상 두 가지 컬러를 준비했습니다.
브라운 계열의 두 가지 색상인데요. 밤비 브라운과 베이비 브라운입니다. 바슈롬은 유난히 브라운 계열의 제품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트윙클브라운, 크리스탈브라운, 디어브라운, 멜로우 브라운이 있는데 또 브라운 계열 제품이 나왔네요.
내추럴 시크 브라운도 있죠. 확실히 브라운 컬러에 집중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무난하면서 자연스러운 브라운 컬러를 많이들 찾으시니까 집중하는 거겠죠?
특히 이번에 나온 밤비 브라운은 기존의 자연스럽고 daily한 바슈롬의 브라운 계열 제품과는 조금 다른 새로운 패턴의 컬러를 가진 제품입니다. 우드톤으로 화려함보다는 자연스러운 느낌의 제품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기존의 트윙클 브라운이나 크리스탈 브라운을 착용하셨던 분들이라면 또 다른 느낌으로 한번 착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분해지는 느낌이 드는 컬러네요. 그래픽이 촘촘해서 그런지 눈이 또렷해 보여요. 근데 진짜 자연스러우면서 진짜 이쁜 느낌? 베이비 브라운은 이름에 걸맞게 아기처럼 작은 그래픽 직경을 가진 제품입니다. 바슈롬 컬러 렌즈들이 대체적으로 작은 편인데 이건 특히 더 작아요. 유행하는 홍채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픽 직경이 큰 렌즈들은 눈이 좀 더 커 보이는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연출될 수 있는데요. 이 렌즈는 서클 라인 없이 홍채 컬러만 쏙 바꿔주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럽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밤비 브라운보다는 확실히 은은한 느낌의 컬러네요. 화사하고 밝은 느낌을 주기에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 자, 오늘 바슈롬 신상 두 가지 컬러 보여드렸습니다.
자연스러운 브라운 컬러다 보니 많이들 찾으시겠어요.
저도 지희쌤이 착용한 베이비 브라운 한번 착용해봐야겠어요.
저도 밤비를 착용해봐야겠어요.
<laughs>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안경카페였습니다.
안녕!
안녕!